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여우빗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몸속의 자가전류를 이용해서 근적외선을 발생시키는 원리인데요. 근적외선이란 몸속의 심부 온도를 높여줘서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해요. 머리카락이 몸속 혈액이 뿜어져 나와서 생긴 산물인 건 알고 계시죠? 모든 미용인들은 알고 계실 텐데요. 즉 혈액순환이 좋아야지만 모발도 굉장히 건강해진다는 사실이에요. 빗살을 이용해서 백회혈 중심으로 쓸어 올려주시고요. 뒤쪽도 마찬가지고 이 백회혈까지 끌어모은 찌꺼기를 백회혈에서 잠시 멈췄다가 이렇게 빼주시면 이 두피에 쌓여있는 노폐물들이 다 빠져나가는 효과가 있고요. 두 번째는 심부열을 사용하기 때문에 안전하다는 거. 세 번째는 몸속의 온도를 높여주기 때문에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시켜주고 이 림프 부분에 닿았을 때는 림프 순환도 좋아져서 살도 빠지는 다이어트 효과까지 있는 제품입니다.